비가 많이 내리고 있어요. 자, 그래도 푸바오 온 김에 잘 쉬다가 나올라나? 잘 쉬다가 잠깐이라도 보고 갔으면 좋겠네요. 뭐 쉬어도 어쩔 수 없고요. 일단 가볼게요. 아, 비 내리는 거 봐. 비가 내리니까 또 운치가 있네. 와, 푸바오 줄 또 시작이야. 미쳐, 미쳐. 아, 이거 도대체 쉬지를 않는구만. <laughs> 아, 진짜 미치겠다. 이게 어쩌리. 추워요. 비가 내리니까 춥다. 사람들도 막, 아, 이게 무슨 일이야. 이렇게 비가 추적추적 내리네.
再加上它都不会出来了。前提是这雨不停，一直在下。
那其他地方有没有熊猫看的呀？
有，但是这么大的雨，不知道外面在躲雨啊，在外面。
哦。
비가 와서 어쩌면은 푸바오가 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여기까지 왔으니까 잘 마무리하고 가도록 할게요. 그래도 끝까지 푸바오를 보고 가겠다는 이 집념. 아, 진짜 많은 분들이 지금 발길을 돌리셨네요. 비가 근데 계속 와요. 아, 근데 사실 저도 두 가지 마음인 것 같아요. 비가 오니까 푸바오가 그냥 안 나오고 쉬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도 있으면서도 또 그래도 마지막으로 푸바오의 모습을 보고 싶은 이 이기적인 마음. 아, 어떡하니. 너에게 맡길게. 자, 지금 현재 4시 5분, 6분 지나가고 있는데 아무래도 오늘은 못 볼 것 같아요, 푸바오를. 자, 그래서 저도 여기서 오늘은 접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오늘은 푸바오 마음이 푹 쉬고 싶은 것 같아요. 잘 자. 잘 쉬고 내일 만나. 안녕.